어렴풋한 의식 속에서 생각한다. 이건 꿈일까 정신이 흐리멍텅하다. 난 또 진 건가? 겨우 그 사람에게 지지 않을 정도로 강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에 도착할 때까지 결코 깨끗하지 못한 방법을 써왔는데 그렇게까지 해서 손에 넣은 힘으로도 그 사람에게 닿을 수는 없었다. 아니, 그 사람만이 아니야. 거기 있던 모두가 나와는 뭔가 달랐던 것 같아. 이게 마지막이라고 한다면 그게 뭔지 정도는 알고 싶었는데. 으, 여기는, 여기는, 윽, 여기는 정말 꼴불견이야. 혼자서만 세 번째라니. 그래서 뭘까, 이 느낌은. 아, 그래. 그랬던 거구나. 방금은 분명 알사 녀석이었지? 그러고 보니 풀어준 손님은 어디서 깨어날지 모른다고 했는데 설마 도서관 안에서 눈을 떴다는 거야? 불가능하다고는 단언할 수 없어. 그래도 뭔가 다른 느낌이야. 저 분위기는 마치... 아무튼 저대로 될 수는 없지. 그것도 그렇지. 세 번째라면 역시 주고받을 말도 생각나지 않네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그래서 어떻게 하게? 보다시피 이곳에는 이제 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. 더 이상 싸울 이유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너도 여기도 꽤 변했구나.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어도. 아니, 그 사람도 그랬지. 의사 시절에는 무엇에 홀린 듯 미쳤었는데 다시 여기서 만났을 때는 내가 동경했던 그때 같았어. 아니, 그 이상이었을지도 몰라. 누구나 변할 수 있는 거야. 자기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계속 생각하는 한. 그러니까 나는 물러설 수 없어. 지금의 나는 분명 꿈 같은 거라고 생각해. 꿈? 기억이 흐릿해. 이게 세 번째인 건 알겠지만 사실 감이 안 올 정도로. 단 한 가지 선명하게 기억나는 것은 어딘지도 모를 장소에서 궁금했다는 것뿐이야.
무엇이 붉은 안개나 너희를 바꿔놓았냐는 걸. 그런 걸 생각하다니 나답지 않다고는 생각하지만, 그래서 나는 분명 조그만 소원이 남긴 덧없는 꿈일 거야. 스스로도 바보 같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걸 알려면 난 이런 방법밖에 모르겠어. 좋아. 책은 없지만 부디 당신의 답을 찾을 수 있기를. 쭉 앞배기. 아주 좋아요. 오케이. 이거 카드 보니까 총은 다 빼고 그냥 근처 모, 근접 모드인 묘를 갖다 쓴 것 같네요. 뭐 사실상 첫, 모, 첫 번째 무대 묘는 쓸모가 없다. 다음 무대 묘가 중요한 건데 다음 무대 묘는 어떤 식으로 나오려나? 모르겠네. 쑥, 백. 다음 턴에 광역기 나오려나? 오케이. 어우, 최대한 안 맞았으면 좋겠는데 다음 턴에 아무, 다음 무대에 아무래도 에고 나올 것 같아서. 오케이, 아주 좋아요. 다음 턴에 쓰러뜨릴 수 있겠다. 체력 보니까. 보자. 아야, 한 대 찔렸고, 어, 괜찮고, 한 명만 찔렸고, 이건 두 명 찔렸네. 이젠장. 총맛 좀 찔끔만 봐라. 이 자식. 다음 무대로 가겠구만. 아, 출혈 너무 아프다. 오케이, good. 아니, good. 오케이, good. 윽, 이래서야 전과 다름없네. 그래도 그 사람이나 이 장소나 계속 변하고 있어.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? 죽고 기억을 가진 채 태어나고 죽이고 마지막에 남고 이젠 지겹도록 반복하고 있을 텐데 지금은 죽고 싶지 않다고 생각 중이라니. 다음은 없다는 걸 알아서 그런 걸까? 죽기 싫어서 멍청이처럼 웅크리고 있었던 그때랑은 다를 줄 알았는데 근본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구나. 아니, 모두 그렇겠지. 자신의 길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으면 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서라도 살아남으려는 거야. 나 역시 살아남기 위해 무수한 날을 죽여왔지만 죽었다고 내 길이 거기서 끝나는 것은 아니었지. 다른 내가 그 다음에 걸을 뿐. 살아남는다는 점에서 나는 어딘가 부족했던 거겠지. 그런 걸 알고 싶다는 생각을 한 것도 그게 마지막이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일까. 마지막에서야 그런 걸 깨달아봤자 늦었을 텐데. 하지만 나한테 무슨 이유에선지 다음이 있었어. 그렇다고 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답을 알아봤자 의미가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나는 알고 싶어. 그러니까 내 모든 걸 걸고 덤벼줄게. 그래, 그거면 된 거야. 어씨, 브금 너무 좋은데? 어, 뭐야, 저거, 저거 왜 주사위가 세 개야? 원래 하나였잖아. 어씨? 사기치네, 이 새끼. 아, 충전 소모하고 뭐 있나 보다. 뭐야. 아, 미친. 오씨, 근데 브금 너무 좋은데? 아주 싱나는군. 뭐야, 저 버프는. 오케이. 오씨. 오, 더럽겠어. 오호. 어우, 야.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어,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. 브금도 그렇고, 배경도 그렇고, 이거 모델링도 괜찮다. 오케이. 속박 주면은 아주 좋지. 저놈의 위력은 대부분 속, 속도에서 나온다. 그렇다면 속박을 준다면 아무것도 못하게 되겠지. 오, 그씨. 오이. 약간 변형해서 잘 만들었는데? 오케이. 흐트러짐이 위험하다.
오케이. 자, 이제 사백 이하로 내려가면 그게 문제다잉. 아, 근데 진짜 이거 브금은 진짜 여태 모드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좋다. 어씨, 아파. 어허. 이제가 문제인데. 오씨, 오, 뭐야, 이거 왜 번쩍거려, 이건. 오케이. 하나 받고, 두 대 받고, 아, 세 대 박아. 어? 뭐야, 파괴 안 된다며. 뭐지? 버그인가? 어, 모션 어쩐지 한번 보려 했는데. 젠장. 어씨, 잠깐만. 어우, 야. 애들 죽는다, 마. 어이씨. 뭔가 기대했는데 허무해진 느낌이야. 좀 긴장했는데. 한 대 맞아. 짱. 아주 좋아. 힘사 뺐다. 어야. 아우, 아프다. 애들 대부분이 다 망신창이가 됐는데, 하지만 묘는 시체덩어리가 되겠군. 어우야. 자, 죽었구만. 멋지게. 컷. 어, 뭔가 브금 타이밍까지 맞았다, 살짝. 브금 타이밍까지 살짝 딱 맞아가지고 개간지나잉? 여전히 엄청난 힘이군, 에고라는 놈은. 그러고 보니 그 녀석이 꿈이니 뭐니 말하던데 그게 무슨 말이야? 저건 뭐라고 해야 좋을까? 잔류사념이라고 불러야겠지?
도서관의 빛과 감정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건 너도 알겠지? 그래. 그래서 많은 일이 일어나기도 했고. 분명 책이 되기 직전에 강하게 품었던 감정이 이 공간에 새겨져 있던 거야. 도서관에 남아있는 힘이 그걸 재현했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공간에서만 성립되는 존재라는 거야. 물건 한 개를 재현해서 접대할 때와 원리적으로는 같다고 할 수 있어. 처음 봤을 때는 뭔가 눈치챈 것 같았던 건 그런 건가? 분명 감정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존재니까. 에고도 발현하기 쉬웠다고 생각해. 물론 뒤틀릴 가능성도 있지만. 재현이라는 거 그 녀석이 깨어났을 때도 아까의 기억은 없는 거지? 맞아. 하지만 도서관이 제안하는 건 가능성 중 하나이긴 하니까. 동일하지는 않아도 마찬가지로 에고의 눈을 뜰 수도 있겠지. 아니, 그 사람뿐만이 아니야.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그 사람만의 가능성을 간직하고 있는 법이야. 도시 안에서는 보기 어려울 뿐. 뭐 그렇겠지. 그래도 난 누구나 자기 자신의 마음을 마주할 수 있다고 믿어. 하나하나는 작아도 그 변화가 떼지는 않을 거야. 그것이 도시의 연쇄를 끊는 일로 연결될 거야. 어, 그랬으면 좋겠네.